자, 우림 PTS를 질문하셨는데요. 있는 대로 한 번만 그냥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은 제 눈에는 월봉이, 왼쪽 위에 월봉이요. 이 추세를 깨지 않았다라는 것은 확연히 들어와요. 또 하나, 이렇게 저항값이 있었는데 이렇게 되게 강력한 저항이었었죠. 왜냐면은 이렇게 저항을 받았고 여기가 2020년 말쯤, 근데 2021년 중간 계속 저항했는데 올리니까 눌리면 되고 튕고 내려오니까 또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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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지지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더군다나 이 흐름도 타고요. 그러니까 이 저항이 지지로 바뀌었고 여기는 올라오던 그대로가 지지였고, 그러니까 여기는 5,000원대는 되게 중요했다. 이렇게 아마 요거는 뭐 보이셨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문제겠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주봉의 형태를 가면 이렇게 꺾어서 여기가 10,000원대가 저항대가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주봉에서는 먼저 이렇게 선행적으로 얘가 머리를 들려고 하잖아요. 그죠? 이 부분은 굉장히 강력한 지지가 있었고요. 그죠? 아마 이것 때문에 질문하신 것 같아요. 이제 주봉의 머리. 그러면 당연하죠. 어떻게? 여기만 안 깨면 되니까 10,000원 근방까지 1차적으로 열려있다. 그죠? 더 나가면 이제 이렇게 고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도전해 볼 만하죠. 손절을 각오하고 하는 거니까. 그죠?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를 깨면 안 된다. 여기를. 그러면 황 대표 7,000원에서 5,000원 너무 멀지 않아? 그러니까 그 리스크가 크다고 생각하면 진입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런 자기 기준이 있어야 되는 거죠. 저 같으면은 너무 비싸니까 하진 않겠죠. 너무 비싸요. 지금 잡으면 내가 잘못하면은 5,000원을 깨지는 순간 손절해야 되는데 이 기준이 지금 7,000원에서 봤을 때는 얼마죠? 너무 멀죠. 단순히 봐도 한 20%, 30% 정도 되니까요. 그러면 20, 30%를 손절을 각오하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냥 너무 커서 저 같으면 그냥 안 할 것 같아요. 그러나 이 흐름은 맞는 거죠. 다만 얘가 만약에 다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우리 보면은 내려와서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왜냐면 가까운데 이렇게, 그러니까 작은 파동을 보면 이렇게 보면 6,000원대일 때가 이렇게 지지가 됐죠. 그러니까 만약에 거래가 줄면서 6,000원대까지 이렇게 밀려주면 한번 사볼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뭐 5,000원 밑에 논다 그럼 손절하고. 그러니까 눌림을 주면은 조금 뭐 생각을 해보겠는데 이 상태에서 너무 비싸다. 근데 만약에 그냥을 잡았다 그러면 이거 그냥 올라가야 되잖아요. 아니 그냥 갈 거라고 생각해서 잡은 거잖아요. 아니 잡았는데 밑으로 내려갈 것 같으면 기다려서 사는 게 맞겠죠. 이게 기준이에요, 제가 생각하는. 따라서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드리면 오른쪽에 있는 주봉의 기준이 굉장히 뚜렷하다. 그래서 이 주봉에 이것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내려오는 저항값이 지지로 바뀌었고 올라오는 추세선이 지지가 됐고 그 다음에 흐름에 대한 지지가 있고, 그래서 요거 주봉이 요 깨지지만 않는다면 기본적으로 10,000원에서부터 10,000원 이상까지 열려 있으니까 요것만 참고하시면 되겠죠. 그죠? 어쨌든 얘는 우상향으로 가려고 하는 성질은 강해졌다. 다만 기준이 조금 비싸져 있을 뿐이다. 그래서 쫓아가는 건 좀 그렇고 눌림을 주면 모를까. 뭐 저한테 해보라면 그렇게 하겠다는 거죠. 이런 거는 참고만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어차피 기준을 잡아야 되니까요.
자, 참고만 해봅니다.